곧 왕이야.
얘는 뭐야? 이건 뭐야?
여긴 프리즌 갈 거다. 여기 어렵죠?
안에 조심. 안에 조심.
와우.
안에 조심.
맛있게 얌얌.
아이템 있지 않나? 아니, 없네.
아, 먹었어?
먹었어, 지금. 응.
좀 있으면 보스야. 여기 보스방이야. 가자. 여기 축복 있어. 이거 먹어야 돼.
응?
저거, 야, 킹.
이거 뭐야?
킹댕스. 야, 킹댕도 안 주고.
<laughs> 개똥벌레도 안 죽네, 개똥벌레도.
이거 또 뭐래.
야, 여기 일로 와. 어디가?
응?
여기 아이템 없어? 있을 건데?
있어, 있어, 있어.
보이면 먹으라고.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데도 아니고, 일로 오라고.
안 보였어, 내 눈에.
난 없지롱.
야, 이런 길 어떻게 찾았냐?
먹었어, 아이템? 이런 길이 아니라, 이거 보이잖아, 이런 길은. 아까 안 보이는 길이 문제지.
야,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데 거기 아니야?
여기가요?
아니구나. 아니야, 헷갈렸어.
아이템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여기 오른쪽 보여요?
응.
가서 드세요. 난 안 보여요.
야,
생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도 있다.
네. 쪽쪽쪽 다 드세요.
뭐 좋은 거 나오면 얘기해줘. 나도 볼게. 나도 안 왔나 봐.
아, 형주 여기 안 왔었어? 이 형 도대체 뭐 한 거야? 샅샅이 안 뒤지고.
응, 바빴어.
황금의 룬하고 단석의 뭐, 룬?
네.
황금의 룬?
응.
아, 황금의 룬 필요 없죠. 어차피 다 써버리는 거니까. 이건 뭐야? 야, 이건 뭐야? 이런 게 있어?
넌 이제 필요 없다.
어우야, 섹시하다.
난 이미 바지를 얻었다.
멋있죠?
저 개놈 새끼들. 더럽게 많이 때려야 되네. 시민의 옷은 더럽게 주네. 응?
아이템 먹어라. 아, 나 여기도 안 왔네. 아, 배경 겁나 멋있다.
바로 이거야. 용갑옷.
이 메시지는 뭔데 달라?
뭐가요?
찾는 물건 아무래도 이 너머에 있을 거야.
공식적인 메시지가 있어. 네가 싱글로 했을 때도 그 메시지가 보이는 애가 있고, 일반 허연 거는 유저들 메시지고.
아,
여기 가는 길 있다. 여기 뭐지? 여기 가봤냐?
응, 여기 가봤지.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한번 가봤어.
여기, 여기,
이 너머 적 주의해라. 가볼까?
여기, 여기 안 와봤어?
응.
와, 너무하네.
응? 생소스.
오, 아이템.
이거 뭐 아이템 많네.
아, 이 형 너무하네.
야, 여기가 거기다, 문.
맞아. 스톤 비들.
열어.
와!
야, 이 문 놔줘야지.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씨.
아, 쟤 진짜 어지간하다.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야, 다 왔는데 거기 그냥 아까 거기서 그냥 갔으면 왕인데, 왕.
그러게.
아씨.
이게 잘 찾아봐.
거기 좀만 가면 지금 어디야? 여기 저길걸? 승강기 측방 거길걸?
거기야. 요거 문만 열면 되는 거였어.
거기 좀만 가면 축복 있었는데,
그럼 바로 <laughs> 축복도 있고.
축복을 찍었어야 되는데.
근데 금방 가.
아이씨, 아이템 먹으려다가 떨어져 버렸네. 아이씨.
그러니? 나 써놨어.
고무잼
나 왜 안 해? 나 왜 안 불러?
나 부른 다음에 불러 좀, 나 먼저 지금 부르고 있어, 제가.
아, 좀 느려, 뭔가.
<laughs>
아니, 떠야지.
아니, 몰라?
진우랑,
짱지마. 꼼지락거리는 거 모르냐고, 형.
세모 버튼이 활성화가 돼야 보이지.
같이 나왔는데? 자, 가자. 빨리 가자. 떨어지지 말고 또. 헛밟어, 떨어져.
<laughs>
<laughs> 할 거 다 해. <laughs> 굴러 떨어져.
쟤 어디 갔어? 화장실 갔나?
너 뭐해? 그럴 거야?
잠깐만.
왜?
됐다.
아이템?
쉬?
응. 가자.
아이템 먹었으니까 문만 열까 아니면 그냥
가자고요.
아이템 먹었으니까 가면 되지 뭐.
바로 보스야 그럼. 밑으로 가면. 근데 문을 안 열었잖아.
일로 가면 돼.
응.
저기 축복 있어.
저기 축복 보이죠? 축복.
아, 룬. 룬 <laughs> 먹어야지.
이거 일단 쭉, 축복 찍고 가.
어.
축복 찍고.
여기 이제 고드릭 저기야.
고드리.
보스전이야. 자, 그리고 따라오세요. 이 소리가 안 나네? 오는 거 맞지?
응. 사인 저장소도 풀었고.
으쌰.
잠깐만요. 선수치기.
으쌰.
호이자!
또 헤매니까 좀 기다려야 되겠어, 잠시만.
오, 시급해.
어디야? 어디로 갔어? <laughs>
왔어.
겁나. 무서워. 점프 뛰기 무서워. 아, 떨어질까봐. 어우, 씨.
원래 이게, 그나마 지금 점프가 생겨가지고, 이게 저기 생겨.
응? 어디서 죽었지?
좀만 가면 돼.
아니, 살아있네. 예. 하고. 좋은 자리고.
오, 장지마.
치마, 치마, 짱, 찌마.
저 위에, 어이, 돌
아, 이런.
일로와.
던지는 놈도 있네. 씨.
잡으니까 갖고 가는 거지? 눈 얼마 잃어버렸는데?
모르겠어.
2만 밖에 안 될 텐데? 눈이 30만 돼야
쟤 아직도 잡고 있는데, 이제?
야.
걱정하지 마, 나 잡고 갈게.
응.
뭐지?
뭐다. 아니, 이거 아이템 안 먹어져.
이렇게
그거 점프 뛰어가지고 위에 걸쳐갖고 먹어야 돼.
점프를 딱 뛰어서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그니까, 그렇게 하는 건가?
너 왜 돌아갔어?
점프했다가 떨어진 거야.
쟤 왜 돌아갔어?
점프.
죽었어?
나 안 돌아갔어. 아, 형하고 상극이 안 맞나봐. 아, 자꾸 튕겨.
또 떨어질 뻔했다.
뭐야?
어우, 씨.
자, 문 열어.
먹었어, 그래서.
응.
문 열어. 그래서 다시 불러.
어이씨, 시끄럽겠다.
혀코 떨어진 것 같은데.
안 떨어졌다니까. 내가 왜 떨어져?
너 살아있어?
살아있다고!
<laughs> 그럼 왜 나한테 나갔다고 나오냐?
그러니까 형도 나한테는 나갔다 나와.
진짜?
어.
자, 이제 스톤빌리 거기로 가자.
자, 여기서 다시 쓸게.
어디서?
지금 장지마 서 있잖아. 지금 우리 튕겼으니까. 그러니까 각자 안 보이면 이걸 다시 한번 해야지.
그럼 작은 방으로 가.
응?
작은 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시작해. 거기 또 못 간 데 있어.
왜? 또 돌아야 되잖아.
뭘 돌아. 여기 안 간 데 있잖아, 장지마 지금.
다 갔는데?
안 갔다니까. 안 간 데 있다니까.
안 갔나?
<laughs> 지금.
그래?
오빠 불러. 요 반대편 안 갔잖아.
아, 이제 시간 다 됐어. 가야 돼서 그러지.
어차피 저길로 가도 보스전이야. 다 뚫고 가야지. 이거 대충대충 하면 안 된다고, 장준마. <laughs>
응.
자, 불러.
불러, 빨리.
잠깐만. 그 뭐지? 전에.
불러.
불러.
불러라고.
나도 이 벼락창? 이거야, 형? 벼락창?
음. 그 차지 공격 때.
아, 뭐야.
부르라고 부르고 해, 전에를.
아니, 가까워가지고 부르는데,
음.
불러서 전해가 안 되지. 불러서 화투폴 쉬는 게 안 돼.
쉬, 어. 응.
또로로, 아, 12시가 넘었네. 씨. 여기까지 밀고 가자, 오늘.
아, 이게,
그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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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응,
이쪽 안 갔다고, 장지마가. 저기 새 있다.
응. 독수리. 근데 여기 그거 있다.
뭐.
사인 저장소.
왜 위치가 짧어, 이거.
아, 너,
사인 저장소야? 혹시 왕이 쟤야?
뭐가.
목소리?
저기 뭐 누구 앉아있는 애 있어, 여기.
아까 그 돼지야, 그거. 아까 그
돼지야.
아,
그림 앞에서 잡았던 그 돼지가 쟤야.
아.
이리 와. 여기에 황금종자도 있거든? 근데 이걸 건너뛰자고 그러네, 우리. B용이. 참나.
어우, 황금종자 건너뛰네.
황금종자를 건너뛰자 그러네.
어딨어?
잡아, 일단.
이거?
아니, 좀 아빠, 좀 가야 돼.
단석인데?
좀 가야 돼.
황금종자가 있다고?
황금종자 있어.
아, 그 저기, 보스?
저기 보이지? 황금종자. 저기 황금나무 보이지? 조그만 거.
아, 저거.
그걸 먹어야지. 장지만 저걸 못 먹게. 그러네.
그
<laughs>
어,
아주 매우 중요한 코스인데 말이야, 여기가. 안 그렇습니까? 지마짱?
먹힌다.
어우, 황금종자 중요하지.
황금종자를 스킵하자고 하다니, 말이 안 되죠.
나 안 먹었나?
황금종자. 네. 그 황금종자 있어요.
이야, 먹었어.
이거를 건너뛰자 하다니 말이 안 되는 거죠. 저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잠시만. 못 봤죠? 응.
응.
자, 이제 싸우자. 이기자.
아, 또 거인이야? 저놈 거인.
오. <laughs> 우후.
야, 피 진짜 안 단다.
뭐야?
그냥 두 방이면 딱 그록이야, 내 걸로. 자, 조져.
이야!
내 그록이 시켰어.
200달러, 형. 250. <laughs>
아이고, 맞았다, 씨.
그럼 나도?
와, 진짜 안 단다. 죽지 마.
장지마 조심해. 장지마 조심해.
잡은 게? 잡았다, 잡았다. 이거 두 방이면 끝인데, 이거.
뭐, 주는 것도
장지마 조심해.
내 유니버스에서는 두 방이면 끝이지.
없어.
자.
야, 여기 다시 축복, 다시 할까?
응?
피, 그냥 들어갈 거야?
어디 가요? 장지마?
아니, 한번 여기서 하자.
아, 이거 찍기만 하지 뭐, 이거. 안 찍히네?
아니, 넌 찍은 데야, 거기.
찍었잖아.
아, 그럼 가자.
어휴, 이게 만만치 않을 텐데.
노르딕인가, 고르딕인가?
얘 만만치 않아.
네.
요걸로 우리가.
노르딕인가, 고르딕인가?
한번 해봐. 실패의 맛을 한번 봐야지. 내가 다운 시킬 테니까
네가 너무 이 세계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어. 그치?
음.
오늘 여기 두 번 깨.
Mighty dragon,
아까 걔 도와준다고.
thou'rt a true-born heir.
그를 갔는데 걔가 다 깼더라고, 이게.
Lend me thy strength, O kindred. Deliver me unto greater heights.
아유, 딸내미 언제 오는데요?
Well,
그 야밤에 위험한 거 아니야? 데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친구랑 같이 와. 아유, 가지 말래, 누가.
the lowly tarnished, Playing as a lord.
진짜 이 소울, 그 그로테스크한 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
I command thee, kneel!
어떻게 저렇게 디자인하냐?
그러게.
뜯어라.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야말로 황금의 군주입니다. 얘 잡으면 진짜 중요한 것이죠?
야, 손가락이 몇 개야?
오, 도전할 수 있어. 빨리 도전.
고르디.
거기, 오, 아파.
우와!
왜 나만 때리냐고.
<laughs> 이렇게 되니까 기회를 엿보는 수밖에 없겠고.
갔어, 갔어, 갔어. 오우, 안 갔네.
기회를 엿보는 수밖에 없겠군. 으악!
와, 물방울 없어, 아무것도.
어?
어?
싸워야 돼.
잘 가요, 아이론만.
아, 씨.
아이론만이 갔어.
아이론만, 와갔어?
아, 이 새끼.
계속 서리밟기만, 야, 너, 현우, 서리밟기 같은 것도 좀 얻고 그래.
어.
<laughs> 자,
유튜브 보고.
아, 씨.
전목의 고르딕.
후미진 작은 방.
전목의 고르딕, 아, 저기 후미진 작은 방이네. 거긴 내가 깼으니까 보이는 거구나.
후미진 작은 방. 요거만 하고 자요.
응.
그럼, 자야 돼. 사삭. 어? 가만있어 봐. 이걸 날리네? 아,
응? 검?
어.
그 뭐지? 휙 도는 거?
아니. 단검인데, 출혈 효과가 있는 거여서 봤는데, 이거, 리치가 짧아서 이거 어떻게 맞춰갖고 딱 했더니 이건 날리네. 살을 날리듯이.
들어가라. 쟤는 양약 없나?
없지, 아직.
근데 그러기가 안 되냐, 쟤?
내 눈 어디 갔지?
쓰면 안 되겠다.
으아! 역시 적사자의 화염이 짱인가.
나도 적사자에 하나 써야겠다.
응.
뭐야, 내 방 맞으면 안 죽어. 다운이 안 돼. 오. 좀 쉬엄쉬엄 하자고.
와, 씨.
됐어.
그래. 그럼 나는 살을 날려야 되겠어.
110, 559. 아우, 너무 약해. 아이고, 이거 이방이.
우와, 씨. 오랜만에 하니 패턴을 모르겠구만.
어우, 세다.
오.
오, 오, 오!
<laughs> 잘 가요? 아, 손가락 주인이 또 가버렸어.
아?
아, 씨.
하.
하!
하.
하!
안타깝지만. 다시 쓸게.
오빠도.
아, 또 승질나네.
<laughs>
승질할 게 뭐 있나.
승질나게 뭐 있어. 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 뭐. 못 들었어.
Let's get it on. 내가 이거 안 쓰려고 했는데.
아, 창은 좀 아닌 것 같고.
빨리 와.
빨리 와.
너는 공격 의미 없어. 어차피 우리가 때려야 돼.
<laughs>
넌 공격 의미 없다. 이거 내 방이면은 다운 될까 모르겠네.
오! 이 새끼 나한테 달려와.
이거 또 필요하네.
우와! 아씨, 나한테 온 줄 몰랐네.
마법으로 죽여버렸어.
Good luck.
너 사망했어?
어. 한 대 맞으니까 가더라고.
이런. 아하. 얘 뭐 하는 거야, 계속. 아우, 바뀌질 않아.
오!
후.
아팡. 와, 이 새끼. 머리 쓰네.
오케이.
어?
어, 장지마 아직 살아있어? 여태?
음, 음.
왜?
죽었어?
아, 씨.
<laughs>
근데 이게 같이 해서 너 얼마 안 죽는 거야. 혼자 그냥 뒤지게 죽어. 뒤지게, 뒤지게 죽어, 진짜.
아, 자, 막판. 깨보자.
그래요. 아씨. 열심히 피하는 게 도와주는 건가?
몰랐나? 어, 아하.
부스터.
Boosting 엄청난데?
아이, 뭐 하루에 한 수백 번 꾸지.
<laughs>
빨리, 빨리 초대해.
왜 안 와? 불렀어.
불러야지.
불러야 오지.
불렀다니까? 아이, 또, 씨.
부른 거 맞아?
부른 거 맞아?
소환이 안 돼.
소환이 안 됐는데?
너 엉뚱한 데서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축복이 눌러졌어.
아이씨. 쉬는 걸 지금, 쉰다고 한 거를 지금 불렀다 그런 거야?
아니, 아니,
아,
음,
바로 옆에다가 사인을 하니까.
음.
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바꿀 수 있어.
그래, 방향키로.
아, 그래?
그래, 중복되면은 액션 전환이라고 한글을 해주면 좀 읽어줬으면 좋겠어.
야, 혁호야, 우리 뭘로 할 거냐?
응?
적사자로 갈 거냐? 둘이 양방으로?
나 적사자. 나 적사자.
알았어. 둘이 양방으로 적사자로 가자. 가자. Let's go.
너 어디 있어?
응?
그 근처에 있어. 써놨어.
아이씨, 벌써 먹은 거야? 물약?
너 왜 안 나오냐?
보일 건데? 지금 어디야? 여기 저기 아니야? 후미진 작은 방?
조그만 방.
응.
맞아. 같이 있어, 나랑.
왜 안 보이지?
다시 써볼게. 잠깐 안 보일 때가 있어. 사사삭.
물약, 아까 괜히 날렸네. 집에. 안 보여?
당신이 작성한 소환 사인이 사라졌습니다? 왜 쌓였어? 잠깐. 다시.
여기서 써, 여기.
아이고.
나와서. 나와서 써도 되는데.
사사삭. 다시 썼어.
어디다?
거기 촛불인데.
축복?
어?
뭐야?
당신이 작성한 소환 사인이 사라졌습니다?
뭐요?
아, 내가 돌아다녀서 그런가 봐. 아이씨, 다시. 사사삭.
응, 나.
<coughs> 아, 소환되고 있습니다.
적사자로 끝내주겠어.
나도 적사자. 나한테 어그로 안 걸려서 내가 불 한번 훅 하고 튀고, 불 한번 훅 하고 튀고 해야 되겠어. 반 이상 잘리네, 반 이상. 그래도 FP는 안 잘린다?
FP? 나 좀 잘리는데?
FP는 안 잘려.
이거 저기 같아. 진격의 거인.